자, 오늘은 유월 십일일 대파 모종하는 날입니다. 지금 저쪽에 트랙터 가지고 어, 풀도 깎고 밭을 열심히 이루고 있습니다. 저기다가 대파를 모-, 옮길 겁니다. 여기 어제 그저께 며칠 전에 잡혔다는데 연락을 받고 제가 올라와 보니까 너구리 한 마리, 라쿤 한 마리하고 또 어, 쥐같이 생긴 이상한 동물 처음 보네요. 그걸 두 마리가 동시에 들어가 가까이 있어서 제가 어, 일부러 올라와서 사면을 해 주었습니다. 저기는 제가 쓸 수 있는 물통이고요. 저 다리도 제가 임시로 이거 잘 놨습니다. 예, 제가 다리 놓는 거 보고는 사람들이 저보고 이만개보다도 힘이 더 세대요. 그리고 오늘 대파에 물을 좀 주고는 있지만은 오늘 많이 컸네요. 전번에 며칠 전에 그 저기 물을 열심히 주고 그랬더니 진짜 많이 컸네요. 보세요. 대파가. 예, 풀은 안 냈어요. 시간이 없어 가지고. 저, 이 지금 풀이 있는 쪽이 대파가 있는 쪽이고, 풀이 저쪽 없는 쪽은 제가 밭을 갈아서 심어야 됩니다. 저 뒤에 여기는 아 잠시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늘밭이 있는데, 아, 마늘 농사가 너무너무 잘 됐어요. 이 한 개에 삼 불짜리인데, 어, 그러나 죄송하게도 여기는 <laughs> 마늘밭이 아니고 이 엉겅퀴 밭입니다. 보세요. 엉겅퀴가 마늘은 보이지도 않아요. 전, 전부 엉겅퀴 밭이요. 이, 이 모습을 보여드리기는 좀 죄송하네요. 이 보세요. 마늘 쫑들이 맛있게 올라와 있지요. 어? 얼마나 맛있게 마늘 쫑이 올라와 있어요. 아유, 제가 그 뽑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천천히, 아우, 야, 이거 보세요. 얼마나 맛있게 생겼어요. 마늘, 마늘쫑. 아, 아, 부드럽네요. 그냥, 그냥 먹으려고 한 네 고랑 밖에는 안 심었어요. 마늘 종자를 사람들이 자꾸 달라고 하는 바람에 다 줘버리고 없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네 고랑 저 한번 보세요. 제가 하도 풀이 많아서 고랑에는 트랙터 가지고 몇 번 갈았거든요. 그래서 고랑은 조금 덜한데, 음, 완전 엉겅퀴 밭입니다. 엉겅퀴 저 효소를 만들면은 너무 좋은데, 아침에 이게 풀을 어, 잔디 트랙터로 가지고 깨끗하게 깎아 놓고 지금 갈아야 되는데 오늘은 시간이 안 될 것 같고, 어쨌든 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. 저기는 다 갈대밭이고 너무 예쁘죠. 여기는 호수가 있는데 갈대밭이 가려서 잘 보이지를 않네요. 메인 창고, 저희 창고가 되겠고, 오늘 이것으로서 오늘 농장 소개를 간단히 해 올렸습니다. 잠시 가면은 여기 groundhog라는 놈들이 그 땅 밑에 숨어 사는 아주 독한 놈들이 있어요. 다람쥐 쥐처럼 생겼네요. 원래 그걸 잡으려고 이걸 한 건데 별 동물들이 여기 다 들어가요. 와, 이게 큰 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. 그러나 제가 기진 맥힌 했을 적에 다 풀어줍니다. 그러면은 소문을 내 가지고 아무도 안 와요. 여기 얘들이 겁을 먹어가지고 저 보세요, 나와 있을 거라고. 어이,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 사람 소리가 나면은 겁을 먹어가지고 저 보세요. 저 보세요. 보이시오? 야, 뭐해? Hello? 예, 보, 호그. 응? 방금 저 뒤에 숨었는데 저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지금 줌을 키웠는데 도망을 가버렸네. 예. 이쪽에는 고추 밭이고 뭐 옥수수도 심어놓고, 음, 숨었네요. 여기는 들깨 밭이고. 아, 열심히 하는데도 시간이 없어서 다 감당을 못해요. 예, 감사합니다. 이러, 소, 이것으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Thank you.